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손 다꾸 유튜버 럽홈입니다. 요즘 제가 이런 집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아크릴하고 이 부자재만 있으면 제가 원하는 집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 취향에 맞는. 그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본 캐릭터 중에 어, 토토로 같은 그런 지브리 캐릭터를 좋아하는데 짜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덤부터 볼까요? 어머! 지브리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는 이런 덤 스티커에 이렇게 지브리 센과치히로에 나왔던 산리오도 있고 짱구도 있고 어머 귀여운 토토로도 있습니다. 이것도 지브리 캐릭터죠? 헉! 와, 토토로 귀엽다. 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티커들이 들어있었고 산리오 캐릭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 스티커 두 장도 같이 들어있어요. 저는 요거랑 요게 제일 좋습니다. 우선 제가 구매한 아크릴 먼저 볼게요. 이게 이 센티미터고 이게 사 센티미터예요. 제가 팔십 그램하고 이십 그램인가? 그렇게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작은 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귀여운 아크릴은 처음인데요. 엄청 마음에 듭니다. 중복이 거의 없어요. 제 눈에만 중복이 안 보이는가? 아, 중복 있고 버블티가 세 종류가 들어있는데 다 달라요. 오, 귀엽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십팔 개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중복은 두 개. 그리고 제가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요 통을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조그마한 아크릴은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큰 것들 같이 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음, 귀엽죠? 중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나왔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음. 그러면 중복이 있는 걸로 아크릴 집게를 한번 붙여볼까요? 그리고 이거 양면 테이프도 구매해줬어요. 이쪽이 한 면밖에 안 붙여져 있어가지고 다른 한 면은 어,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 붙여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양면 테이프도 구매해줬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이쪽은 붙이고 좀 오려줬어요. 처음 붙여줄 거는 요거 할까요? 귀여우니까. 처음 시작할 때 이걸 띄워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포장 이렇게 종이가 있어서 이걸 또 띄워줘야 합니다. 앞쪽은 안 띄고 뒤쪽만 띄어서 붙일게요. 이쪽이 앞으로, 이쪽이 앞으로, 이쪽이 앞으로 되게끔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붙여줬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 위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하나의 아크릴 집게가 완성이 되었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 사기 진짜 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다 한번 붙여서 오도록 할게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하나, 둘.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여덟 개 정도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어, 이 아크릴 집게가 다이소에 가보니까 이렇게 세 개에 팔더라고요. 드라이기로 가열을 해가지고 띄면은 이게 띄어져가지고 아크릴 집게 부자재가 돼가지고 여기에다가 아크릴만 붙여주면 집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있다고 좀 팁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거는 사왔고요. 이것도 나중에 제가 또 다른 아크릴 집게 만들고 싶으면 드라이기로 가열해서 떼어주고 사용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아니라 그 시, 실리콘 양면 테이프가 또 있어요. 그거를 구매하셔서 사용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해드립니다. 쿠팡으로 한 삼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되죠? 아, 양면이 똑같은 아크릴을 붙인 그런 거고, 이거 세 개는 이제 다른 것들 좀 비슷한 것들끼리 붙여가지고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하나의 매력이더라고요. 첫 번, 이게 앞면, 이게 뒷면. 이건 버블티 아크릴인데 이렇게 조금 다르게 해도 어, 높이나 모양이 비슷해서 같이 사용해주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여덟 개를 만들어서 우선 같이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이 칠월 오일인데 사일이랑 오일 이 일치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훈찌 작가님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원래 호치케스로 되어 있는 노트인데 이게 쓰다 보니까 좀 울거나 막 이래가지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렇게 뚫어가지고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앞면에는 상관이 없는데 이 뒷면이 좀 울퉁불퉁해서가지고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도 뭐 뒷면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사용해줄 생각입니다. 제가 처음 삼 일 다꾸를 해봤는데 역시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 일, 오 일도 여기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이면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 해주고 비슷한 거 가지고 여기다가도 하나 해줄게요. 이렇게 귀엽죠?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이번에 신상 스티커가 이렇게 두 종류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이뻐 보여서 샀고 두 종류가 있었고 하나는 네온 스티커라고 세 가지 디자인이 한 명씩 들어있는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엄청 이쁘죠? 마지막 삼 번. 우주 컨셉, 그 다음에 뭐 파티 컨셉, 그 다음에 음식 컨셉 이렇게 세 가지 컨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마음에 들고 이렇게 띄어서도 사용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띄어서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키스컷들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것들은 총 여섯 종이고 첫 번째 패턴은 이런 하트에 펄 있는 펄이 자글자글하고 동그란 거랑 하트, 이 하트 모양 이런 게 반복되어 있는 패턴입니다. 글씨 위에 붙이면 조금만 좀 티가 나더라고요. 나쁘지 않아서 그냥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제품. 얘도 펄 제품인데 고양이랑 뭐 백, 핸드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좀 마음에 듭니다. 세 번째는 이 구름. 다양한 구름들이 있는데 펄이 너무 많네요. 펄이 너무 많지만 이렇게 구름이 다양한 모양으로 들어있습니다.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그죠? <laughs> 이게 세 번째고 이게 네 번째. 얘는 클로버에 꽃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들어간 패턴이에요. 이게 다섯 번째. 버블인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하나 더 사줄까 말까 했는데 뭐 다음에 사주면 되겠지 하고 하나만 구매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건 무광인데 쓰리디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독특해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잽싸게 구매해왔습니다. 과일 키스컷도 있으면 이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렇게 해서 총 육 종도 한번 같이 열어봤어요. 이 두 개의 키스컷은 자잘자잘한 펄이 들어갔고 이 세 개는 극강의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 오므라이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후지 작가님 통판에서 구매했던 건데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귀여운 채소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 붙여줬어요. 이런 것들. 여기 토마토가 있어서 그냥 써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오므라이스도 있어가지고 같이 붙여주려고 합니다.
대빵 큰 토마토도 하나씩 붙여줬고, 어차피 이 노란색 테두리를 오려줄까 했는데 이 계란이 노란색이니까 같이 써줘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오리지 않고 겉에만 오려주고 왔습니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제가 이것도 가지고 왔는데 이쪽에다가 붙여주고, 케첩으로 그림 그리는 것 같이 표현해주려고 이걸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를 이제 편집하는 그런 느낌으로 붙여주려고요. 아이고. 요즘 날씨가 이상하게 저녁에만 비가 오고 아침에는 쨍쨍해가지고 엄청 덥습니다. 최근에 좀 나갈 일이 생겨가지고 외출을 자주 하는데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붙여주고, 귀여운 토마토랑 계란판도 엄청 귀엽습니다. 문어판다도 귀여워서 여기에다가 하나 붙여줄게요. 여기가 빈 공간이 있으니까 이거 뭐지? 이쪽 라인이 있어서 조금 아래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음, 오므라이스가 이쪽에 있으니까 약간 여기다 붙여줄까요? 그리고 케첩은 이렇게. 여기에다 붙여서 여기 경계를 좀 없애줄게요. 이쪽에 캐릭터가 하나도 없어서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음, 포크. 이 픽셀 그대로 출력하는 것처럼 이렇게 수저를 끝을 잘라주었어요. 엄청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세 줄 쭈르르 붙여줬고, 토마토 마지막 하나는 여기다 붙여주고, 무심한 하루 작가님이랑 어스크 오피 작가님이 콜라보 하셔서 내셨던 이 키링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다도 하나 붙여주고, 이거는 오피 작가님께서 단독으로 출시하신 비즈마트 하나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저는 몰랐는데 이런 키링 비즈? 이런 마테를 좋아하더라고요. 사다 보니까 다 이런 마테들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칸을 나눠줄게요. 이렇게 칸 나눠줬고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사 일이라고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끝부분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 일 다꾸 완성이 되었습니다. 더우니까 시원한 느낌을 들 수 있게 이 두 마테 붙이고 오도록 할게요. 모조지 있는 것들은 다 가지고 왔고요. 음, 하나씩 붙여볼게요.
약간 실수가 있었지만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수박 붙여줄게요. 제가 이번 여름에 여름 스티커를 안 사가지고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수습할까요? 그러면 사과랑 수박 컨셉으로 갈게요. 이쪽이 너무 빈 공간인데? 음흠. 수박이랑 사과랑 같이 먹는 것처럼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수정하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오늘은 밖에 나가서 카공할 생각입니다. 오늘 일을 안 해서 지금 오전에 영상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여름 과일이니까 딸기까지 같이 꾸며줄게요. 귀엽다. 그러면 사과를 좀 나눠서 붙여볼게요. 사과 하나 여기다 두고 석류 하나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뭔가 많이 부족해 보여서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까지 붙여주면 끝납니다. 다이소 키스컷에서 사용할 만한 것들을 좀 뽑아볼게요. 더우니까 좀 시원한 구름이 왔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구름, 사과, 숫자 요일 적어줄게요. 이렇게 붙여줬고 이렇게 해서 오 일 다꾸도 다 해주었습니다. 뭔가 좀 일기스 공간 줄인다고 줄였는데 괜찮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그리고 색다르게 이렇게 한쪽 공간도 좀 사라지게 해줬는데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사 일이랑 오 일 다꾸 완성해주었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